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아이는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화가 나면은요, 상책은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말 안 들으면은 경찰 부른다고 했죠. 또 갖다 버린다. 이로 인한 결과는 참담합니다. 자녀가 크고 내가 늙었을 때 하소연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다 하는 것을 상대방한테 알리는 거잖아요. 아, 좋게 말하면 소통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결국은 남한테 도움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한테 도움을 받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자손한테 하소연을 하게 되면은 역할 도취가 생깁니다. 부모와 자녀는 각자의 위치가 있잖아요. 그 위치가 바뀌어졌다는 뜻으로 도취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가끔 어린 자녀가 부모의 양육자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아이다운 시절을 보내지 못하죠. 애 늙은이가 된 거잖아요. 어린 시절에 대한 순수한 마음이 없으면 나중에 늙어서 젊은 마음으로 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더 힘든 건 결혼한 후일 거예요. 배우자와 자녀를 돌보는 것이 가장의 역할인데 그들보다도 본인의 부모를 먼저 챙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것은 부모한테 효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뻐할 일이 전혀 아닙니다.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를 가장 기쁘게 만드는 것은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는 부모의 역할에 충실하셔야 돼요. 하소연은 자녀한테 하는 거 아닙니다. 아주 훌륭한 예가 오바마 대통령의 경우입니다. 오바마 어머니께서 남편하고 이혼을 하시고 혼자 오바마를 키우지 않았습니까? 이혼을 했다라는 것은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뜻이잖아요. 이혼한 후에 단 한 번도 아들한테 불평, 불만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비록 남편으로서는 빵점이라고 여겼지만 아들한테는 너희 아버지는 참으로 훌륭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을 해줬다 그래요. 그러면 아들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물려받은 아빠의 존재가 훌륭한 사람이라고 인식을 하고 산다면 얼마나 자기에 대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게 본인이 분명히 하소연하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지만 자식한테는 그 하소연을 하지 않은 아주 훌륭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녀가 어리다면은 완전히 거기에 대해서 보호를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에요. 물론 이제 아이가 사회 개념도 생기고 경제 개념도 생기고 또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정도로 성장했다면 이때는 부모가 불평하고 하소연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형편을 있는 사실을 담담하게 알리고 함께 생활을 꾸려나가는 데 있어서 계획을 세우고 서로가 도움될 수 있는 방식을 논하는 것은 그거는 아주 바람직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는 하소연하고 다른 개념입니다. 하소연은 결국은 자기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 찌꺼기를 상대방한테 투척하는 것이거든요. 아이가 그것을 받아낼 수는 없어요. 받아내면 안 됩니다. 아이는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제가 어릴 때 많이 들었던 말이 있어요. 말 안 들으면은 경찰 부른다고 했죠. 또 갖다 버린다. 이게 바로 겁주는 방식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것은 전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니까 하면 안 돼요. 어린 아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경찰에 잡혀가는 것도 무섭지만 더 무서운 것은 자기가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부모가 그렇다라는 것은 엄청난 배신이잖아요. 그래서 겁주는 방식은 한두 번은 엄청난 효과를 낼 겁니다. 그러나 부모가 신뢰를 잃어버리는 지름길이에요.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잖아요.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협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자녀는 그냥 멀어져 버립니다. 그 대신 자녀가 부모를 좋아하고 따르도록 만드세요. 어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 하나 말씀드릴게요. 부모의 손때가 묻은 음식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맛있는 거 만들어서 아이들의 친구들도 불러서 함께 먹이도록 하는 것이 단연 최고의 방법입니다. 큰 돈 안 들이고 모두가 다 행복해하고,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고마워해요. 화가 나면은요, 상책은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요. 그러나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은 아이의 영혼의 상처를 주는 말이에요. 내가 널 낳지 말았어야 했는데 넌 실수로 태어났어. 아무리 홧김이라도 이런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생명과 태생이 환영받지 못했다는 말은 영혼에 깊은 상처를 주기 때문이에요. 마음의 상처는 훗날 치유될 수는 있어요. 영혼의 상처는 영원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자녀의 양육과 훈육과 교육을 몽땅 외주주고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집, 학원에다가 갖다 맡기잖아요. 자녀는 부모와 피를 나눴지만 마음을 나누지 못하고 정신도 공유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꾸 남처럼 여겨지잖아요. 이로 인한 결과는 참담합니다. 자녀가 크고 내가 늙었을 때 자식이 나를 남에게 외주 줄 것이기 때문이에요. 힘들고 귀찮고 어려운 양육과 교육을 다 돈으로 처리했는데 이제 부모가 아기처럼 되면 자녀 역시 부모가 자기한테 했듯이 돈으로 처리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돈이 많고 명예가 높아도 텅 빈 집에 또는 양로원에서 홀로 죽어간다면 이것은 실패한 인생이고 행복해질 도리가 없어요. 그래서 자녀가 어릴 때 은행 통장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정서 통장을 만들고 가득 채워 놓으세요. 두둑한 정서 통장은 평생 복리로 갚아줍니다. 늙어서도 보고 싶은 부모가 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같이 있고 싶은 부모가 되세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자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벌기 위해서 자녀와 함께 놀아줄 여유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철석같이 또 믿어요. 지금 아이들이 불평해도 훗날 부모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해준 부모를 나중에 고맙게 여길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날은 우리가 죽고 난 후일 겁니다. 여유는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유가 생길 때까지 만약 기다리면 죽을 때까지 기다리게 될 거예요. 여유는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여유를 미루지 마세요. 매일 자녀와 단 십 분만이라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 그 시간을 만드세요. 또 하나 더. 부모는 나중에 다 큰 자녀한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하면서 자식들이 효도하길 바라잖아요. 그것은 슬픈 이야기예요. 그것은 자식과 거래하는 것이잖아요. 가족끼리는 거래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거래한다는 것은 계산하는 것이죠. 계산한다는 것은 손익을 따지는 거잖아요. 손익을 따지기 시작하면은 관계가 깨져요. 그래서 가족끼리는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는 겁니다. 아이는 사랑이라는 것을 부모한테 일방적으로 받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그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받은 만큼 부모한테 그 사랑을 되돌려 주지는 못할 겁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배은망덕한 것은 아니에요. 부모한테 받은 사랑을 자신의 자녀한테 물려주면은 깨끗이 끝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이해해야지 자녀가 부모를 이해할 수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사랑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이 순리입니다. 순리대로 살아야지 행복할 수 있어요. 부득이 어린 자녀를 온종일 누구한테 맡겨야 할 경우가 있어요. 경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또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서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양육과 일 둘 사이에 일을 선택했다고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어요. 단 시기라는 것은 잘 맞춰야 합니다. 모든 아기들은 낯을 가리는 시기가 있어요. 이때는 누구라도 한 명이 아이와 지속적으로 함께 있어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후부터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필요가 없어요. 또 많이 보낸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에요. 아, 예를 들면은 어떤 부모는 온종일 아이랑 같이 함께 지내지만 한 공간에 있을 뿐 아이가 옆에 있는데 티비 보고 스마트폰 보고 컴퓨터 보고 설거지하고 방 청소하고 있다면 오히려 역효과 납니다. 아이는 완전히 무시당한 기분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많은 시간을 아이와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루에 단 십 분만이라도 함께 시간을 보낼 때는 스마트폰 끄고 텔레비전 끄고 컴퓨터 끄고 온 마음과 정신을 다해서 아이한테 집중해야 합니다. 마치 이 세상에 그 아이 혼자 있는 것처럼 느끼도록 하세요. 그 정도로 소중하게 여겨준다면 십 분이면은 충분합니다. 과잉 애착은 애착이 아니에요. 집착이에요. 애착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새로운 관계를 잘 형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만 집착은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해치는 요소입니다. 집착의 핵심은 단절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따라서 상대방을 소유물로 여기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해요. 다 큰 자녀가 당연히 가정이라는 보금자리를 떠나고 타인과 연결을 하는 것이 맞잖아요. 그게 섭섭하고 허전하고 그래서 외로우면은 정상입니다. 하지만 떠나보내지 못할 정도로 싫고 막 두렵고 화가 나면 집착입니다. 애착이 잘 돼야만 애도가 순조롭습니다. 즉 attachment가 잘 돼야지 detachment가 원활해집니다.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맞았어요. 영유아기 경험이 평생 영향을 미쳐요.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우리 속담과 같은 맥락이잖아요. 발달적 트라우마의 소위 그 피티에스디라는 것은 세 가지 특성이 있어요. 하나는 후유증이 언제 나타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 곧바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어서 불안해하고 낯선 환경에 쉽게 적응하지 못하고 공격성 또는 도피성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 탈이 없다가 사춘기가 되면서 부모와 원수지간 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부자지간에 무조건적인 신뢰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안감과 불신감에 지배당합니다. 그래서 예민하게 반응하니까 괴물처럼 변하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사춘기도 잘 지냈는데 성인이 돼서도 갑자기 살기 싫다, 힘들다, 우울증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후유증은 언젠가는 나타난다는 거예요. 사춘기를 큰 문제 없이 잘 넘기고 좋은 대학에 입학했어도 갑자기 아무 영문 없이 깊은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고, 좋은 대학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중퇴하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무사히 대학교를 졸업하고 좋은 직장을 얻어도요, 타인과 관계 맺기를 아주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 이와 반대도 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아주 쉽게 쉽게 관계를 시작하지만 깊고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혼자서 괴로워하는 경우도 많아요. 자, 마지막 특징은 이런 후유증이 대물림 된다는 거예요. 이 후유증이 삼 대에 걸쳐 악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프로이드가 틀린 것이 있습니다. 뇌 가소성이라는 개념을 몰랐던 거예요. 인간의 뇌는 죽을 때까지 변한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뇌 과학적 연구는 우리가 적절히 개입하면 충분히 좋은 변화를 이뤄낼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애착 손상으로 인한 발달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방법이 있어요. 주 양육자와 정서적으로 연결하는 것이 핵심 방법인데, 이것의 중요성은 아마 어릴 때 외국에 입양 나간 아이들이 훗날 성인이 돼서 자신의 친부모를 꼭 찾고 싶어하는 이치와 같아요. 자기를 버린 사람이라도 한 번만이라도 직접 만나서 연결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야지 자기의 마음과 정신에 있는 상처가 어느 정도 치유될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이런 경우 좀 더 유능한 심리 상담사의 안내를 받는 것이 좋아요. 섣불리 이런 것들 시도했다가는 마음의 상처를 열어놓고 봉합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심리 상담을 받고도 효과가 없다만이 아니라 더 악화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는 뒤늦게 이 애착의 중요성을 깨달으셨다면 미안한 마음의 자녀를 물질적으로 금전적으로 막 보상해 주려는 그런 경우도 좀 봤어요. 이것은 금이 아니라 소금이에요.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전혀 이 보상이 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더 큰 아픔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부모가 거꾸로 속물로 보일 수도 있으니까 더 큰 경멸의 대상이 됩니다. 정신적 빈곤은 오로지 정신적인 정서적인 연결로 채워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자녀가 이미 다 컸다면요, 조언과 훈수와 코칭은 금물입니다. 실은 두 종류의 부모가 있잖아요. 아이를 잘 키운 부모, 또 두 번째는 아이를 잘못 키운 부모. 여태껏 내가 양육과 훈육과 교육을 잘 시켰다면 지금 부모가 자녀한테 더 해줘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성공적으로 자란 큰 자녀에게 추가적인 조언과 훈수, 코칭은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뜻이에요.
또 반대로 만약에 내가 지금 자녀에게 더 해줘야 할 것이 있다고 막 느껴진다면 여태껏 내가 자녀한테 해준 조언과 훈수와 코칭이 도움이 안 됐다는 증거잖아요. 그것을 더 해준다고 무슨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자녀가 다 컸다면 잔소리하지 마시고 그냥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것이 현명한 겁니다. 아, 동시에 자녀가 해야 할 것도 있어요. 자녀가 현명하게 컸다면 부모에게 해드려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부모에게 조언을 해줄 질문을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조언을 구하세요. 심각한 질문이 아니라 사소한 질문을 드려서 부모가 자녀의 삶에 여전히 기여할 바가 있는 중요한 존재임을 확인시켜주는 일을 해드리세요. 만약에 내가 부모한테서 많은 상처를 받았고 그래서 내가 지금 너무나 힘들고 우울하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진다. 이제 아, 왜 그랬을까? 이제 그것을 내가 알게 됐다면 그것을 부모한테 알리지 마세요. 이미 그거는 과거잖아요. 이제부터는 내가 그것을 대물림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자녀한테 이제는 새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꾸려나간다면 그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행복이 충분할 겁니다. 연결이라는 것이 행복의 유일하게 중요한 요소예요. 이게 안 되면 온갖 중독의 misconnection, 커넥션을 실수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서로 연결을 실천하면 좋겠습니다.